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이 오기 전에 배추김치를 담아봤습니다. 배추 한 망에 3포기 들어있는 거 준비했고요. 먼저 소금물을 만들어주는데 물 4리터에 천일염 2컵을 잘 풀어서 소금물을 먼저 만들어줍니다. 배추는 날이 더워서 그런지 두 포기는 괜찮은데 한 포기는 좀 속이 좀 물렀어요. 그리고 이제 배추는 4등분을 해서 소금을 만들어 준 데다가 충분히 소금물을 적셔주고요. 그리고 나서 배추 줄기 사이사이에 남은 소금을 뿌려줍니다. 이렇게 배추 켜켜이 소금을 뿌려줬으면은 남아있는 소금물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또 남은 소금을 풀어가지고 충분히 풀어주신 다음에 배추 위에다가 끼얹어 주시고 4시간 정도 푹 절여주시면 되고요. 중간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배추가 절여지는 동안에 황태머리와 표고버섯을 넣고 30분 정도 푹 끓여서 육수를 만들어 줬고요. 이 육수 1리터에 찹쌀가루 2스푼을 넣어가지고 찹쌀풀을 만들어 줬습니다.
배추를 절이기 시작한 지 1시간이 좀 지나서요. 배추 위에 것은 밑으로 가고 밑에 것은 또 위로 올려주게 한번 뒤집어 줬습니다. 이번에는 배추 속을 만들 건데요. 당근 반 개를 채 썰어 줬고요. 무도 반 개를 채 썰어 줬습니다. 쪽파는 머리 부분은 쫑쫑 썰어주고요. 나머지 부분은 듬성듬성 썰어서 준비해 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재료들은 갈아서 사용할 건데요. 배는 작은 거 한 개를 껍질을 벗겨 가지고 갈기 좋게 썰어줬고요. 마늘은 3줌, 그리고 집에 남아있던 홍고추는 한 12개 되는데 이것도 갈기 좋게 듬성듬성 썰어줬습니다. 생강 약간 하고 새우젓을 작은 국자로 2국자인데요. 한 컵으로 한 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육수를 좀 붓고 갈아줍니다.
갈은 양념을 무채 썬 거에다 넣고 섞어주고요. 여기에 양념을 더 하는데요. 황태 육수에 찹쌀풀 쓴 것을 넣어주고요. 고춧가루를 넣어주는데요. 청양고추 1컵하고 일반 고춧가루 2컵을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멸치액젓 1컵을 더 넣어줬고요. 그리고 매실액도 반 컵 정도 넣어줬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속은요, 배추가 절여질 때까지 고춧가루가 불도록 30분 이상 이렇게 놔둡니다. 잘 절여진 배추는 줄기가 낭창낭창한 게 잘 절여진 거고요. 이 소금물에서 이 줄기 부분을, 미끈미끈한 부분을 먼저 씻어준 다음에 흐르는 물에 2번 정도 씻어서 물기를 한 30분 정도 빼주면 됩니다. 양념 갈 때 양파 가는 걸 까먹어서요. 지금 넣고요. 다시 잘 섞어가지고 배추 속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양념은 줄기 부분은 좀 많이, 잎부분은 그냥 적당히 묻혀주시듯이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.
절인 배추 짜투리를 남은 양념에 통깨를 넣고 무쳐줬습니다. 포기김치는 김치통에 비닐을 넣고 넣어줬고요. 공기를 쏙 빼고 묶어줬습니다. 하루 정도 실온에 뒀다가 냉장고에 넣을 예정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여름 장마가 오기 전에 배추김치를 만들어 봤습니다.
Makes you wonder.